뉴노멀 언택트 시대 유통 부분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아마존고 기억나시나요? 우리나라 강남 한복판에 아마존고처럼 계산대 없이 물건을 들고 나가기만 하면 자동 결제되는 자동 결제 시스템을 갖춘 스마트 매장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이 매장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센서 퓨전, 컴퓨터 비전, 음성인식, 클라우드 피오에스 등 여러 유통기술이 접목된 자동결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에이아이 챗봇도 설치되어 있어 상품 위치, 연관 상품, 할인 행사 등을 안내한다고 하네요. 와, 한번 가보고 싶지 않으세요? 뉴노멀 언택트 시대, 오늘은 금융 부분입니다. 안녕하세요. 헤일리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포스트 코로나로 인해 가속화된 언택트 시대의 유통 부분에 대해 살펴보았고, 오늘은 금융업과 기업의 변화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언택트 서비스의 변화, 금융 부분, 코로나십구, 이번에도 금융업 쪽에서는 이미 인터넷 뱅킹 도입으로 은행 점포가 점점 감소하고 온라인 거래가 증가하는 추세였으며, 최근에는 카카오뱅크나 토스, 케이뱅크 같은 실물 점포가 없는 인터넷 은행도 빠르게 증가하며 사람들은 점점 은행에 방문할 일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디서나 만나는 은행. 코로나십구 사태로 금융 부분의 언택트 서비스는 더욱 가속화되어 이제는 고객이 원하면 어디서든 은행 업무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영업점에서만 가능했던 계좌 개설도 이제는 모바일 기기로 간단하게 비대면 계좌를 개설하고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한은행은 세무, 법률, 투자, 은퇴 설계, 전문가들이 화상으로 소비자와 상담하는 화상 상담 시스템을 국내 처음으로 구축하였으며, 하나은행은 영업점 방문 및 유선통화 없이 고객이 직접 외국환 매매 거래를 할 수 있는 외환거래 플랫폼을 출시하는 등 국내 은행들은 더욱 활발히 언택트 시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시간, 비용 절감, 효율성, 불편과 번거로움 감소 등 경제 주체들이 비대면 거래를 통해 누릴 수 있는 이점과 혜택이 적지 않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금융 환경에서 언택트가 메가트렌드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럼 메가트렌드란?
미국의 미래학자 존 네이스비치의 저서인 메가트렌드에서 유래된 용어로 십 년 혹은 그 이상의 기간 동안 개인, 사회, 세계적 삶을 형성하는 중요한 방향성을 의미합니다. 기업의 언택트, 재택근무. 언택트 서비스의 변화, 기업 부분. 코로나십구로 기업의 근무 형태, 채용 방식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재택근무가 불가피해지면서 수많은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시행하였고, 기업들은 재택근무를 해도 정상적인 업무가 가능함을 이번 기회를 통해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계기로 앞으로는 집에서도 모든 업무를 해결할 수 있도록 환경을 갖추고 필요에 따라 선택적으로 재택근무를 하는 유연 재택근무제를 많은 기업이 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위터 씨이오 잭 도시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부터 직원들이 세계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왔고, 최근 수개월 재택근무를 해보니 업무에 지장이 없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원하는 직원은 앞으로 계속 재택근무를 선택할 수 있다며 앞으로 트위터에서는 재택근무가 뉴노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재택근무가 발전함에 따라 다자간 화상회의 기술이나 업무 파일을 공유하는 클라우드 서비스도 더욱 빠른 속도로 발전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기업의 언택트, 채용 방식. 코로나십구는 기업의 근무 형태뿐만 아니라 채용 방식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언택트가 강조되며 많은 기업들이 언택트 채용 도입에 나서고 있습니다. 삼성그룹은 온라인으로 지에스에이티를 실시하고 있으며 에스케이텔레콤, 우아한 형제들, 딜리버리 히어로는 화상 면접을 진행하였습니다. 롯데나 씨제이그룹처럼 온오프라인을 혼합하여 채용을 진행하거나 십일 번가 인턴 사원 채용처럼 지원서 제출부터 면접 과정까지 전 과정에서 언택트 방법을 도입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언택트 채용 조사 결과 취업 포털 인크루트는 기업 인사 담당자 삼백삼십일 명을 대상으로 언택트 채용에 대해 조사한 결과 첫째, 감염의 우려를 낮출 수 있고, 둘째, 채용 절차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으며, 셋째, 새로운 채용 방식 도입의 전환점으로 삼고자 육십구 점 이 퍼센트가 언택트 서비스 도입을 해야 한다고 응답하며 앞으로 채용 시장에서의 언택트 채용은 더욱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뉴노멀 언택트 시대의 언택트 금융과 기업 근무 형태, 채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언택트 서비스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시대 변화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삼기 위해 완전히 달라질 언택트 세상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